헬스를 사랑하는 남자.
안녕하세요. 엑사남입니다. 엑사남 기초과정 제십일 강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여러분들이 힘들게 작성하신 문서에 보안을 걸 수 있는 암호를 설정하여 저장하는 방법과, 그리고 시트를 숨겼는데 그 숨긴 시트를 상대방이 볼 수 없게 하는 방법 팁으로 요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여러분들이 뭐 <clears throat> 어렵게 어렵게 작성한 문서가 있습니다. 자, 요 문서를 문서 보안을 걸 거예요. 문서 보안. 문서 보안을 걸 건데, 음, 암호를 설정해서, 암호를 설정해서, 어, 다른 사람이 파일을 열 때 암호 입력하도록 그렇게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서를 작성했다고 가정을 하고요. 왼쪽 상단에 보이는 파일이라고 하는 메뉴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라고 있죠? 네, 얘를 클릭해 봅니다. 그러면 어느 곳에 저장을 할 건지 물어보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 대화 창이 뜨죠. 일단 저는 바탕화면에 해볼게요. 바탕화면에 기본적으로 통합문서 일이라고 하고 저장이 되는데, 저는 암호 연습, 암호 저장 연습이라고 한번 해보죠. 자, 이렇게 저장을 하는데 이제 암호를 걸어야겠죠? 이제 암호를 거는 방법, 여기가 중요하죠. 암호를 거는 방법은 도구라고 하는 곳 있죠? 도구. 도구라고 하는 곳에서 일반 옵션이라고 있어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들어가서 도구에서 일반 옵션 들어가면 열기암호, 쓰기암호 있죠? 열기암호만 입력해 놓으면 파일을 열 때만 암호가, 암호가 한 번이 나오는 것이고, 쓰기 암호라는 건 이제 연 다음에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이거든요. 쓰기 암호까지 입력하면 암호를 두 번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한번 해보죠. 열기 암호 일, 이, 삼, 사, 쓰기 암호 거꾸로 사, 삼, 이, 일. 주의하실 점은 암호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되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조금 쉽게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암호로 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확인 누르고 다시 열기 암호 일, 이, 삼, 사, 쓰기 암호도 나오겠죠? 사, 삼, 이, 일 확인 누르고 저장해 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탕화면에 저장이 되었을 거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바탕화면 가서 더블 클릭해도 되지만 이 파일에서 일단 파일을 닫고 먼저 파일을 닫고 해볼게요.
파일을 닫고 파일에서 다시 열게요. 열기 들어가서 바탕화면에 암호 저장 연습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던지 아니면 클릭하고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어떤 창이 떴죠? 네. 암호 저장 연습 엑스엘에스엑스는 보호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암호 걸었잖아요. 열기 암호예요. 이게 일, 이, 삼, 사 확인 누르면 쓰기 보호를 해제하거나 읽기 전용으로 여십시오. 그러니까 쓰기 보호를 해제하면 막 수정할 수 있고요. 읽기 전용으로 열게 되면은 열고 수정이 되는데 똑같은 이름으로는 저장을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면 되긴 하는데 어쨌든 사, 삼, 이, 일이었죠? 확인 누르면 이렇게 아까 우리가 작성한 문서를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저장하는 방법. 두 번째, 시트를 숨기고 숨긴 다음에, 그러니까 시트 숨기는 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시트 이에다가 숨겨지는 시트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얘를 먼저 숨겨 볼게요. 이 시트 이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숨기기 하면 일 번하고 삼 번 사이에 이 번이 숨어 있는 거거든요. 일 번하고 삼 번 중에 아무 시트에서나 오른쪽 버튼 누르고 숨기기 취소하면 이렇게 현재 숨겨진 시트가 무엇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확인되시죠? 자, 근데 이것조차도 보이지 않게 하고 싶다. 요거는 팁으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요것조차도 보이게, 보이지 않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Alt 에프 십일 누릅니다. Alt 에프 십일. 우리가 이제 VBA 창이라고 하는데 에디터 창. Alt 에프 십일 누르면 이런 창이 뜰 거예요. 창의 모양은 다소 다를 수가 있는데 왼쪽에 프로젝트 창이라든가 속성 창이 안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럼 보기에서 보기라고 하는 메뉴에서 프로젝트 탐색기 한번 눌러주시고 또 보기 들어가서 속성 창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크기를 변경하시면 위아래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엑셀 화면하고 똑같이 시트 일, 시트 이, 시트 삼, 현재 통합 문서 뭐 이렇게 있는데 시트 이, 시트 이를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아래쪽 속성창에 시트가 시트 이가 되죠. 제일 아래쪽에 visible이라고 되어 있는 곳이 현재 엑셀 시트 visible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시트를 보여주겠다. 얘를 히든으로 하면 숨겼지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숨기기 취소를 할 수 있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밑에 하나가 더 있었어요. 엑셀 시트 very hidden. 얘는 숨, 똑같이 숨긴 건 숨긴 건데, 숨긴 건 숨긴 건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숨겨진 삼 번이 보이지가 않아요. 자, 이 번을 한번 숨겨볼까요?
이 번 선택하고 Sheet Very Hidden 하게 되면 원래 시트는 하나, 둘, 셋, 일, 이, 삼, 세 개가 있어야 하는데 시트 숨기기 취소가 아예 클릭조차 되지 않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시트가 실제는 존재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하는 겁니다. 이 번, 삼 번 시트가 존재하지만, 이렇게 존재하지만 이 시트의 속성이 very hidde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밖에서 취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간단한 VBA 팁으로 알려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렵게 작성한 문서를, 작성한 문서를 저장할 때 열기 암호, 쓰기 암호를 설정하는 방법과 그리고 시트를 숨기는데 숨기기 취소를 할 수 없게 하는 두 가지 방법에서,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엑사남 십일 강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이 강에서 뵙겠습니다.